오늘은 평소 중요하게 신경 써야 할 주제인데 바로 빈혈 예방법이에요. 빈혈이 발생하면 몸 전체에 산소가 제대로 공급되지 않아 피로, 어지러움, 숨가쁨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빈혈을 예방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방법들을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첫 번째, 모든 영양소를 고르게 섭취하는 균형 잡힌 식단이에요. 단일 영양소에 의존하는 것은 피하고 다양한 식품군에서 영양소를 섭취해야 합니다. 두 번째, 비타민 B12가 풍부한 음식, 육류, 생선, 유제품, 계란 등이 있으며 채식주의자나 비건은 비타민 B12 보충제를 고려할 수 있어요. 세 번째, 엽산이 풍부한 음식, 녹색 잎채소, 콩류, 시리얼, 아스파라거스, 오렌지 주스 등을 섭취해주세요. 네 번째, 비타민C가 풍부한 음식, 감귤류 과일, 딸기, 키위, 브로콜리, 고추 등을 섭취해주세요. 다섯 번째, 철분이 풍부한 음식, 붉은 고기, 간, 닭고기, 생선, 콩류, 두부, 시금치, 브로콜리, 철강화 곡물 등을 섭취해주세요. 여섯 번째, 식사 중 또는 식사 직후에 차나 커피를 마시는 것은 철 흡수를 방해할 수 있어요. 이러한 음료는 식사 후 일정 시간 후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곱 번째, 정기적인 혈액 검사를 통해 빈혈 여부를 확인하고 필요시 조기 치료를 받습니다. 특히 임산부, 노인, 만성 질환 환자는 정기적인 검진이 중요해요. 빈혈 증상이 의심될 경우에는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여 정확한 진단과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